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절에서 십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절에서 십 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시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림질할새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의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제목 예수님 우리도 부활하신 주님을 보기 원한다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삼월 마지막 날이며 부활절입니다. 이제 벚꽃이 피기 시작하고 정말 우리 이 모든 것들이 겨울이 지나가고 새 봄이 되면서 꽃이 피어나는데 오늘 부활절입니다. 부활의 신앙으로 우리의 신앙이 더 꽃이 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주일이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사흘 만에 하나님이 새로운 존재로 살리신 부활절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섬기는 자들에게는 커다란 의미를 갖는 날이기도 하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부활이 하나님을 떠나 죄로 깨어진 세상에서 죽음의 문화를 생명의 문화로 바꿔주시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자들에게는 부활절이 가장 큰 믿음의 기초이기도 하죠. 그럴 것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신앙이 예수님을 위해 하나뿐인 삶을 과감하게 드리고 목숨을 바치게 하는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 사는 세상에서 돈과 명예와 권력을, 권력을 많이 가져야 사람들에게 아, 그 사람이 능력 있다 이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 있는 삶을 만들어가기 위해 부와 명예와 물질을 위해 다른 사람을 이용하거나 짓밟는 일을 많이 합니다. 이는 모든 충만을 가득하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든 사단이 사람들의 불안함을 스스로 해결해 보도록 하는 속셈이기도 하죠. 그렇게 이 세상 곳곳에서 빈부의 격차가 더 커지게 됩니다.
특히 선진국에서 쉽게 만드는 이 생활용품들이 이 시간에도 가난하고 못 사는 나라에 수출되어 썩지도 않고 그들의 생활터전을 파괴하는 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만 관심을 갖고 이러한 기사를 둘러보면 과연 이 세상은 부와 권력과 명예를 가진 자만을 위한, 위해서만 존재하는 세상인가 하는 회의적인 생각들이 교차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간에도 잘 산다고 하는 사람들이 사는 나라들이 그 다양한 일들을 통해 가난한 나라의 그 국민들이 지금도 고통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세상을 바라보며 어, 저는 주님이 오셔서 이 죄로 깨어진 세상을 심판하시고 구원하셔서 회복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그분을 믿고 따르던 사람들 가운데서도 저와 같은 심정을 가지고 간절히 기다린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완전히 나라가 망해 다른 나라의 지배 가운데 살았던 이스라엘은 메시아 되신 분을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예수님이 태어나 사셨던 시절에는 로마가 지배를 하며 폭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로마의 왕은 스스로 신과 같은 존재라고 스스로를 추켜 세우며 황제라고 부르게 하였었습니다. 또한 그들만이 주라고 여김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럴 것이 그들의 손에 의해서 한 사람의 목숨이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였기 때문이죠. 물론 이와 같은 일들이 오늘날 권력자 가운데서도 여김을 자기가 황제처럼 여김을 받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모든 정보가 영상으로 녹취되어 만천에 공개되기 때문에 스스로 자신을 황제나 주와 같은 그런 신적인 존재로 취급받지 못한다는 것이죠. 이와 같이 오늘날에는 어떤 존재도 황제나 주로 여김을 받지 못한 이유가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이성이 깨어있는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에게 있는 두뇌가 생각하며 사고하고 판단 능력을 이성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람의 이성으로만 알 수 없는 신비스러운 일들이 세상에 많이 발생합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오늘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되찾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죽은 자 가운데서 하나님이 사흘 만에 새로운 몸으로 살리셨다는 이 부활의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인간의 이성으로만 설명하기고 어렵고 불가능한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가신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죽으셨기 때문이죠. 그리고 당, 당시 유대의 관습을 따라 그의 또 다른 제자인 아리마대 요셉을 통해 그가 돌을 파서 준비한 무덤에 예수님을 세마포에 싸인 채 장사하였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달려 돌아가시고 난 후에 다음 날은 유대인이 목숨처럼 지키는 안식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장사를 준비한 향유를 안식일에 바르지 못하였습니다. 대신에 안식일이 지난 다음날 예수님이 장사되신 돌무덤을 가서 향유를 바르려고 하였습니다. 시간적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사십 시간이 흐른 시점에 여인들이 돌무덤에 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읽지 않았지만 이십팔 장 일 절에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라고 말씀을 통해 두 여인이 예수님이 묻히셨던 곳에 갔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두 여인이 무덤에 도착하였을 때 사람의 이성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일이 무엇인지 이 절 삼 절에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이라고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왔다고 합니다. 그들이 하늘로부터 내려와 한 일은 예수님이 묻히셨던 무덤 앞에 있는 입구를 막는 쓰는 큰 돌을 굴려낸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주의 천사들이 굴려낸 큰 돌 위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다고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모습을 본 두 여인들의 반응이 어떠했는지 사 절에 지키던 자들이 그들을 무서워하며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라고 그 여인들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두 여인 가운데 벌어진 일들이 사람의 이성을 뛰어넘는 일임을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자신들의 머리로 설명될 수 있는 일, 일 앞에 없는 일 앞에 무서워하며 두려워 떨게 되기 때문이죠. 예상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사람의 이성이 설명하지 못하는 일 앞에 두려워 떠는 두 여인의 모습이 당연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두려웠던 여인 앞에 선 천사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여인은 무덤에 장사된 예수님께 향유를 바르기 위해 왔다가 사람으로서는 두려운 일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의 두 눈으로 천사를 보게 되리라고 전혀 생각을 하지 못하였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들의 두 눈으로 천사를 본 것만으로 놀라운 일인데 더 놀라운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들의 입을 통해 두 여인의 생각과 마음을 꿰뚫는 듯한 말을 듣게 되었다는 사실이죠. 이미 여자들은 천사들, 천사가 자신들에게 올 때 일어난 지진과 돌무덤을 가렸던 커다란 돌이 굴러간 일 외에도 이미 무서운 이 마음에 떨고 있다는 상태를 알고 있었습니다. 또한 이 일로 인해 그녀들이 죽음과 같은 죽은 사람같이 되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에 이르게 된 여인들에게 천사가 말을 하고 있는, 있습니다. 그 첫 말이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입니다. 두려웠다는 그녀들의 마음을 향해 천사들이 안심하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서 천사 여인에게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여인들의 기대와는 달리 천사는 육 절에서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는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라고 여인들에게 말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여인들은 예수의 시신이 무덤에 있다고 철석같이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녀들이 천사의 말을, 천사를 통해 들은 말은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였습니다. 이 여인들이 찾던 예수님의 시신이 이제 더 이상 무덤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천사의 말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하셨던 말씀대로 살아나셨기 때문이죠. 이 증거로 여인들에게 예수님이 누워 계셨던 자리를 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부활은 사람이 가진 이성으로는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없는 내용입니다. 그렇게 부활하신 예수를 믿는 이 믿음이 신앙의 신비이기도 하죠.
예수의 부활은 하나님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새로운 존재로 살려내신 사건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부활은 우리가 가진 이 차원에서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들은 이 땅에서 죽는 죽음을 반드시 맞이하게 되며 완전한 죽음 후에 다시 살아난 사람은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예수님 당시에 죽은 나사로를 살려내신 일은 있지만 일정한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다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와는 다르게 예수의 죽음은 몸과 영혼이 죽는 완전한 죽음이었지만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새로운 존재로 예수님을 살려내신 일이 부활입니다. 그렇게 사람은 한 번의 죽음 뒤에 예수님처럼 부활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전혀 사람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사건입니다. 이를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의 신비로 이해하고 받아들여 죽음 뒤에 부활을 소망할 수 있습니다. 물론 성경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죽은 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신 재림의 때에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영광의 부활로 나아간다고 성경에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예수를 구주로 믿지 않고 하나님과 단절되어 살아간 사람들은 심판의 부활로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재림의 때에 나아간다고 말씀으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 땅을 살아가다가 죽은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재림의 때에 영광의 부활이든지 심판의 부활이든지 부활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은 차원이 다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과 같은 분이시고 성령님과 함께 삼위일체적 관계 가운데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은 하나님이 하나님을 떠나 스스로 책임져 보기 위해 불안과 절망과 주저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소망이, 살아있는 소망이 되어주십니다. 그래서 천사 두 여인에게 칠 절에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보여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에게 일렀으리라 하거늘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인들에게 빨리 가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빨리 가야 할 대상이 예수님과 삼 년 동안 함께한 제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앞에서 배신을 한 수제자 베드로, 그리고 멀리서 예수님의 죽음을 저마다 지켜본 제자들은 믿을 수 없는 이 현실 앞에 마음이 좌절하고 낙심하여 죽을 것 같았을 것입니다. 그럴 것이 자신을 이끌어주고 성공된 삶을 살도록 보장해 줄 것 같았던 예수님이 자신들의 눈앞에서 힘없이 죽어가신 모습 속에서 그들이 심리적인 혼란을 겪고 있었을 터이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예수님을 따라다녔다는 이유만으로도 같은 동족의 지도자들에게 미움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에 돌아가신 후에 두 손에 아무런 것도 잡히는 것이 없이 빈손으로 그들의 삶이 터져진 고향으로 낙향해 있을 그들 향해 빨리 가라고 천사는 두 여인에게 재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 향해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라고 천사는 두 여인을 향해 할 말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 절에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음질할세라고 천사의 말을 들은 여인들의 반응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천사들로부터 듣게 된 여인들 마음 가운데는 여전히 무서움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여인이 자신들의 말을 믿을까 하는 두려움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럴 것이 예수님의 부활은 사람의 이성으로 설명하고 믿을 수 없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인들에게는 두려움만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큰 기쁨이 있었습니다. 그 큰 기쁨은 예수의 부활 소식을 듣고 마음에 받아들였을 때 주어지는 신적인 생명에서 오게 된 큰 기쁨이었습니다. 이렇게 두 여인들에게 무서움도 있었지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통해 얻게 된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에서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음질 하였습니다. 그럴 것이 이제는 죽음을 상징하는 무덤에 더 이상 머무를 이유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부활 생명을 제자들에게 전하라고 그들이 있는 곳에 달림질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여인들은 두 눈으로 보지 못해 확실한 부활의 증거를 얻지는 못하였지만 천사가 말한 소식과 빈 무덤을 보고 제자들에게 두려움과 큰 기쁨으로 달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녀들 가운데 더 놀라운 일이 눈앞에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구 절에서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라는 말씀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두 여인 앞에 놀라운 일어난 놀라운 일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 그녀들 앞에 나타나 직접 만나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참으로 두 여인은 예수님도 큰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믿음으로 인해 얻은 선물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당시 십자가의 죽음 후 향유를 바르기 위해 갔다가 보통 사람들이 만나기 힘든 일들과 상황 속에 놓여있기 때문입니다. 이 두 여인이 하나님부터 커다란 은혜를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이 예수님을 절대적으로 믿고 의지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두 여인이 하나님으로부터 커다란 은혜를 받을 수 있던 이유, 그들이 예수님을 절대로 믿고 의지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들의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첫 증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부활하신 예수로부터 평안하냐라는 문안 인사도 직접 받는 은혜를 누렸습니다. 참으로 이 두 여인이 부활절인 오늘의 진실로 부럽습니다. 왜냐하면 이 분들을 통해 기록된 예수의 부활 소식을 우리는 지금 듣고 있기 때문이죠. 부활하신 예수님께 은혜를 받은 두 여인은 예수님의 두 발을 붙잡고 경배하였습니다. 여기서 경배하였던 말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높이고 예배드렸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들, 우리들은 주일에 모여 예배를 드립니다. 예수님께 경배를 드리고 있는 여인들을 향해 예수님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십 절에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고 여인들에게 가던 길을 계속해서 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제자들 처음 만나 부름을 했던 곳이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십자가 죽음 뒤에 본업을 찾아 낙향을 하고 있었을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대신해 부활의 소식, 메시지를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 메시지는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였습니다. 이 메시지를 제자들에게 전하기 위해 예수님은 두 여인에게 더 확실한 증거인 부활한 자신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게 두 여인은 제자들 앞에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확실한 증언자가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전하면서 부활의 첫 증인이 되었던 두 여인이 너무나 부럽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을 통해 사람의 이성으로는 설명하고 믿을 수 없는 예수님의 부활 소식이 제자들에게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여인들은 예수를 믿고 의지하며 따르며 자신의 삶을 드렸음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이천 년 지나 가까이 지난 오늘 사는 우리들에게도 두 여인에게 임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믿어 은혜를 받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지금 우리의 두 눈으로는 두 여인에게 나타나셨던 것처럼 예수를 만날 수 없지만 영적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도 두 여인처럼 예수를 진실로 믿고 따르며 삶을 드리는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의 부활을 믿고 확실하게 따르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렇게 하여 부활의 증언자가 되어 살아가는 꿈인교 성도가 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정말 각자 자기의 삶을 살아가며 때로는 좌절하고 상처입고 절망하여 절규한 우리들을 희망 소망 우리들에게 예수님 찾아오시고 우리들 구원하시기에 하나님 자녀 다시 찾기 위해 하나님의 풍성한 가운데 초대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신 이 날을 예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그 생명이 이 두 여인에게 임하였던 것처럼 우리를 간절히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남은 인생이 온전히 주님만 증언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실현하다가 하나님의 일어났을 때 정말 주님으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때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의 능력으로 삼위일체적 사랑 가운데 우리를 더욱 인도해 주실 걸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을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